어린 나이에 애 놓고 사는데 그래. 진짜 한참 청춘인데 나가 놀고 싶은 마음은 이해하지. 엄마도 그랬으니까. 근데 다 키우고 놀아도 늦지는 않아. 내내만 하지 마, 대답만 하지 말고. 그런 생각 안 해? 일단은 네 새끼 먼저 생각을 해라. 그게 엄마의 도리다. 할 만큼은 해.
엄마의 도리.
그만 돌아다니기 살아. 한 번만 더 기나가라. 비밀번호 바꾼다.
근데 말투가 좀 세셔서 그렇지 진짜 틀린 말이 하나도
대답은 잘한다. 씨.
그 안에 따뜻함이 또 있어요.
없긴 해요. 네.
예.
속 터지는요. 미친. 속이 뒤집어져요. 하준이 케어도 해야 되는데. 그러니까 저는 저 나름 이제 엄마는 이렇게까지 노력하는데 안 따라와 주니까 너무 속상한 거예요.